휴게소. 그 농업용 쓰면 되지. 그 농업용도 요즘에 많이 올랐어, 가격이. 우리 아버지 보니까.
전기 쓸 일 없잖아.
그러지. 아니 태양광으로 해. 태양광 한날로 배터리로 돌려도 되겠다. 배터리로 인산철 배터리로 설치해갖고.
괜찮네.
아니 차량용 들어가는 거 인산철 있잖아. 그걸로 쓰면 되지.
충전지를 놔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충전지 놓고 그냥 그걸로 충전해서 쓰면 되지. 뭐 맨날 있는 거 아니니까. 밤에만 어쩌다 한 번씩 가는데. 그 시고
태양광 하나 세판 깔고 옆에다 충전지 놓고 전기 되겠다.
그렇지. 안에 충 그렇지. 그래서 뭐 야,
해는 잘 들어오니까 괜찮네.
가보자. 야, 우리 이제 빨리 너무 이제 늦어. 빨리 이제 시작해야 돼, 친구야. 어? 우리 저
50부터는 시작을 해야지.
그래 이제 그만 우리 저 그만해. 일 그만하고 이제 좀 이제 놀자 이제. 어? 다 이제 아들 딸한테 다 넘기고.
좋겠다. 여기
증평 아이씨.